안녕, 다이어트 중인데 초콜릿이 먹고 싶을 때 있지? 근데 초콜릿은 무조건 피해야 할까? 정답은 아니야. 오늘은 다이어트 중에도 먹어도 되는 초콜릿 5가지랑 올바르게 먹는 방법까지 알려줄게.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들 집중해봐. 우리가 다이어트 중 초콜릿을 꺼리는 이유는 설탕과 지방이 많아서야. 하지만 카카오 자체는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어. 카카오는 항산화 효과도 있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역할도 해. 즉, 좋은 초콜릿을 잘 고르면 다이어트 중에도 먹을 수 있다는 거지. 첫 번째, 85% 이상 다크 초콜릿. 카카오 함량이 높을수록 당 함량이 낮아지고 건강에 좋아. 특히 85% 이상 다크 초콜릿은 설탕이 거의 없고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포만감도 유지해주고 혈당 스파이크도 막아줘. 하루에 20g 이하로 먹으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두 번째, 스테비아 초콜릿. 설탕 대신 스테비아나 에리스리톨을 사용해서 만든 초콜릿이야. 일반 초콜릿보다 혈당을 올리지 않아서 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이나 다이어트 중인 사람에게 좋아. 단, 스테비아가 들어갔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지? 세 번째, 단백질 초콜릿. 이건 초콜릿인데 단백질이 들어간 제품이야. 다이어트 중에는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손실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이 초콜릿은 단백질을 보충해주면서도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어. 운동 후 간식으로 먹으면 최고야. 네 번째, 저탄수화물 키토 초콜릿. 키토제닉 다이어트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초콜릿이야. 설탕 대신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다만 키토 초콜릿이라고 해서 마구 먹으면 살찌는 건 똑같아. 적당량만 먹는 게 중요해. 다섯 번째, 코코아 닙스 초콜릿. 이건 가공이 거의 없는 순수한 카카오야. 설탕 없이 카카오 그대로의 맛을 즐길 수 있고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 처음 먹으면 씁쓸할 수도 있는데 그릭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 자, 그럼 다이어트 중에도 초콜릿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 1. 하루 섭취량을 지킬 것. 초콜릿이 아무리 좋아도 20g 이하로 먹어야 해. 2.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더 좋아. 초콜릿을 먹을 때 견과류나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혈당 조절도 되고 포만감도 오래가. 3. 식후 디저트로 먹어야 해. 공복에 초콜릿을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니까 식후에 한두 조각 먹는 게 좋아. 4. 카페인 섭취량도 체크할 것. 다크초콜릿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너무 늦은 시간에 먹으면 잠이 안 올 수도 있어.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초콜릿을 완전히 포기할 필요 없다는 거 알겠지? 다이어트 중에도 건강하게 초콜릿을 즐길 수 있어. 좋은 제품을 선택하고 양만 조절하면 달콤한 다이어트가 가능하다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로 알려줘. 그럼 다음에 또 봐.